안녕하세요. 저는 강주인데요. 얘 걸음마 영상 보셨나요? 얘가 걸었는데 실패했잖아요. 제가 키우는 얘 둥이라고 해요. 둥이. 둥아, 올라가 보자. 제가 얘 계단을 올라가 보자고 했는데 얘가 안 올라가. 얘가 지금 한 살이어서 올라가봐. 둥아, 둥아, 둥아. <laughs> 이래요. 둥아, 둥아, 지금 가자. 실패를 했어요. 그런데 얘가 남자여서 뭐지? 고추가 대롱대롱거려요. 근데 고추 벌써부터 털이 나기 시작했어요. 이번에는 강아지 소개를 안 할 거예요. 저는 오늘은 엄마 요리하는 걸 찍겠습니다. 요리 안 해요? 그냥 먹을 거나 말아요. 소금이, 소금이, 소금이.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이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. 잠깐만. 케이크, 양파. 양파 계란볶음을 해볼 거예요. 해볼까요? 이 달걀 하고 짠 쪼개져요. 잠깐만요. 안녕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.